그래프 에디터의 value 그래프와 스피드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Keyframe 두 개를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F9 키를 눌러서 EC, EC를 적용하면 이와 같이 keyframe이 장구 모양으로 변하고요. EC, EC 적용을 해제하려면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다시 keyframe을 클릭하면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변하면서 EC, EC가 해제가 됩니다. 다시 F9 키를 눌러서 EC, EC를 적용하고 그래프 에디터를 클릭하면 이 모양은 value 그래프입니다. 여기서 스피드 그래프로 편집을 하고 싶다면 하단의 Choose Graph Type and Option 아이콘을 클릭을 하고요. 메뉴에서 Edit Speed Graph 메뉴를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곡선 형태로 스피드 그래프를 편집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이콘이 아니더라도 timeline의 빈 곳을 우클릭하고 Edit Value Graph 메뉴를 선택하면 value 그래프 편집 상태가 되겠고요. 다시 timeline을 우클릭하고 Edit Speed Graph 메뉴를 선택하면 이와 같이 스피드 그래프 상태로 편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